안녕하세요, 허호세입니다. 오늘은 아까 올렸던 것처럼 통나무 드디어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코코입니다.
자, 오늘은 통나무만 이용해서 교관 타워 부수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자, 지금 네모난 거 아직
갈게요. 아, 반사경.
반사경을 찍어야 돼요.
저 덱은 제가 쓰는 거라서요. 자, 통나무.
통화.
전설만 이용해서 타워 뚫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전설만 이용해서 타워 깎기. 자, 목표 변경.
자, 시작합니다.
딴 걸로 타워 부수면 반칙.
안 됩니다.
일단 건물 짓고. 일단 건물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선 건물을 짓고 해야죠.
아, 이러면 한 대 맞았죠. 자, 전설을 이용해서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감전이
세상에 머상이 슈머상에
통나무 갑니다.
오케이.
쓰레기.
한 번에 다 죽었죠.
자,
아무것도 못 따져 래버떠주기자.
통나무가 두 개입니다. 뿅. 통나무 이제 죽음입니다.
자, 7개 갑니다.
자,
재영이 나 이제 간다.
지금 세 개입니다. 이제 네 개. 이제 한 개 없네요.
자, 전설만 이용해서 타워 깎기.
오, 한 개 깠습니다.
일단 방어 위주로 하다가
통나무 내야 되겠죠? 통나무 갑시다. 자, 통나무 두 개 갑니다. 하나 더 때리고요. 나중에는, 다음 주에는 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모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전설만 이용해서 타워 깎기.
아, 갑니다, 갑니다. 조금 빨리 가야 됩니다. 선생님, 갔습니다. 어제 지금 갔고.
일단 통나무로 일단 위험하지만 일단.
합시다, 합시다. 검사합시다.
아, 잘못 넣었다. 괜찮아, 난 전설이 많으니까.
해골 무덤이 약하니까. 약한 해골 무덤. 해골 무덤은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능만 생기었는데
응?
최대한 봐주면서.
통나무를 내주면서 감자 내줘야죠. 그래가지고 빨리 내세요, 선생님. 오동나무 필요 없어요. <laughs> 뭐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한 대만 끊어줘. 그렇지.
요번에는 진호님이 미션을 정해주시죠.
광부로만 이기기.
광부로만 타워 깨기. 하, 이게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추가해서 고블린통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인드 빼는 게 낫나?
아, 그리고 또 그 킹타워만 노려서 깨기.
아, 두 가지요?
네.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진호님이 먼저 내주셨던 뭐였죠? 자, 광부 호블린 호광대 이거 하고, 자, 갑니다.
갑니다. 까까까.
와, 진짜. 자, 일단 두 개.
내 거요.
감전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안 되죠.
그냥 교관이라서 조금 쉬울 것 같은데.
지면 어떡하려고.
혹시 모르죠?
오, 깼습니다.
교관이라서 역시 쉽군.
너무 쉬운데요?
감자 맛있으세요.
그럼 감전만 써서 하기. 어때요?
네요?
아, 교관이라서 좀 쉬웠네.
감자는 거기다가 내면 안 되죠. 통나무를 한 개 더 내야죠.
자, 감전.
감자 내고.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 뭔데?
솔직히 여기서.
야구공 치웠어. <laughs> 침대 밑에서 야구공 치웠다. 그런 생각은 처음 했죠. 그렇지만 양가요 오래 갑니다. 슈르르. <laughs>
오, 개이득이죠.
지금 저희는 어디 와 있죠? 고모집에 왔습니다. 사촌, 진호님이
와, 너무 어려워, 이거.
보내주셨던 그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고 있죠? 네, 하고 있고요. <laughs>
와, 드디어 자상을.
자,
이거 다 하고 제 자상을 까주시죠.
네. <clears throat>
오, 양대포 두 개입니다.
아, 어떡해.
강보라.
그냥 막히니까 괜찮죠?
그냥 못 내죠. 오두막, 오두막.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았어.
오두막. 그렇지. 오두막이 중요해.
상대방 왜 안 내는 거지?
일단 오두막.
오케이, 이제 갔다가 할렐루야. 감전 직직.
예, 좀 어려운 것 같으신데. 좀 봐드리셔?
아, 오버타임까지 쓸게요.
오, 진짜 오늘의 두 가지입니다.
아, 진짜.
오늘의 세 개.
이거 너무 어려운데.
해고 무덤. 아, 그러면 집으로 맞추기.
저번에 해봤는데 건물덱으로 교관 이기기도 너무 힘들던데.
건물덱은 잘 쓰면 이깁니다.
해보시죠. 오늘 꼭 나오는 것만 해보시고. 네네.
이거 다 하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아.
맞아.
맞어요.
아, 오버타임.
그냥 통나무 되지. 통나무. 저희가 이길 것 같죠, 아마? 그쵸? 이겼다.
아, 요거는 진짜 무승부라고 생각해요. 자, 딴 걸로 깼잖아요.
자, 저기요.
아, 통나무 감전으로 깨기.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덱을 짜줄게. 네가 보지, 내가 보지 마.
덱 짜면 니가.
내가 좋은,
이번엔 내가 할래. 이번엔 내가 이기할래.
아, 잠시만.
건물만 하기. 건물만. 건물.
그래도 인성이 있으니까 내가
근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바꿉시다. <laughs> 건물 다 넣어, 오빠. 그 다음 내 차례다. 오케이, 콜?
다대삼하다.
이렇게. 여기로.
와!
우와. 진짜 이렇게 넣었어. <laughs>
와.
이렇게 넣습니다. 이제 진짜 시꺼멓죠, 옷에.
<laughs>
<laughs> 허세. 허세? 허세 들리죠, 저희? 하고 있죠? 하고 있네요. 하고 있는 상태로 골랐습니다. <laughs>
제가 심했나요?
진짜. <laughs> 한숨밖에 안 오네요.
어제 좀 심해서.
제가 좀 덱을 잘 짜줬죠.
안녕.
네, 오버타임을 확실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이거 지면 꿀밤 세대.
헐. 알겠어.
질 것 같은데?
그리고 꿀밤 여기 한 대. 여기 세 대 되겠습니다. 알겠죠?
아, 때려 박아라.
여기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배틀램 때려 박아.
설마 이걸 막,
한 대,
오!
우와,
한 대.
때려 꼽아!
와, 구간이 안 막아.
야, 불관 때문에 이겼는데, 나?
그렇지만 저희는
텐트 교관 좋았어. 텐트 교관.
텐트교가 자, 또 한타. 오늘 한타 되겠어.
하지마. 왜 때리는데.
아, 다 됐다. 세상에 마상에 슈마상에.
난 이걸로 나오면 어떡하지? 요번에도 때려박아.
오빠 잠깐만 비켜봐.
와, 못 박았어.
오빠 일어서봐.
아, 싫어.
한 개 찾아야 돼, 동그라미. 오빠 동그라미 없어졌어, 한 개. 그러니까 오빠 일어서 보라고.
와, 타워 나갔어.
일어서 보라고요, 좀. 동그라미 좀 하자.
나중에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아, 물량대.
이긴 차.
이건 이겼죠?
오빠 비켜봐줘.
솔직히 이거 지면 사기.
맞아. 끝이면 진짜.
삼총사가 붙었는데. 아!
그렇지. 삼촌사 지세요. 삼촌사 제발 쉬세요. 구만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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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와! 너무 힘들어, 이거.
제발 제발 지세요. 제발 지세요. 오빠 일어서 봐.
때려 박아, 때려 박아, 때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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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했어야 되는데. 오빠 그러니까 일어서 보라고.
설마!
안 된다고. 오빠 안 돼.
야, 나와봐. 나 이거 좀 찾게.
없어.
아니 오빠 통째로 해서 그래.
예성이 나와봐. 떨어진 거 아니야?
떨어졌어.
줘봐.
자, 이제 제 계정으로 들어갈 것마다.
아, 여기 환경 설정 들어가서 해야 돼.
아니에요. 여기서 요거.
우와, 나 밑에서 돈 주웠어.
오빠 거 이거부터 찾아.
오빠 일어서 봐.
그 내가 떨어뜨린 거야?
없어. 난 가만히 가지고만 있었는데. 재영이 오빠가 오빠가 동영상 찍고 있어 계속. 죄송합니다 지금.
야.
쳤어?
응.
어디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실험 바이바이.
아니야.
깍입니다. 뻥입니다.
진호 군 계정으로 들어가서 할 거예요.
맞습니다.
비밀번호 계속 잘못됐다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오늘 고모한다.
나 너랑 자 그러면?
어.
응, 그렇겠지.
찾았습니다.
안 떠도 몰라요.
백현균이 누구야, 오빠?
잠시만요.
조용히 울려. 끄.
잠시만요.
이번에 거 이렇게 하고 다음 걸로 찍자 이거. 안녕. 못 찾아서요. 다음.